정원님도 요거 지금 블랙으로 했습니다. 블랙으로. 자, 이렇게 깔끔해요. 네네. 자, 이렇게 캡처하실 분들 캡처하시고요. 25,000이에요. 폭스입니다. 자, 이렇게 그린하고 얘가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네네. 자, 그 다음 거 부키맘님 우선 조금 패스해 주시고요. 네, 구름님 안녕하세요. 구름님은 블랙으로 접수해 드립니다. 네, 이렇게 사진 캡처하시고 문자 주셔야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구름님 요거 네네 블랙으로 접수해 드릴게요. 여기 위에 고정글이 있어요. 거기에 네, 감사합니다. 네네. 25,000. 네, 감사합니다. 캡처하시고 완이라고 하시면 되십니다. 네, 감사해요. 예쁘게. 자, 요거 여기는 여기 백화점에 이렇게 다 들어가요. 그래서 네, 그래서 굉장히 퀄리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캡처하시고 네, 고맙습니다. 예뻐요. 되게 통통하고 예뻐요. 네네. 자, 그리고 그 다음 아이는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긴데요. 자, 이번에는 번호가 몇 번이냐면 2번. 자, 2번은 무슨 렉스예요.
렉스요. 25,000.
렉스. 네, 감사합니다. 렉스. 얘는 토끼털. 근데 네, 감사합니다. 자, 얘는 토끼털이고요. 두 번 감을 수가 있어요. 자, 얘는 조금 기장이 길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기장이 길어요. 아이보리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얘가 지금 아이보리 컬러.
베이지랑 블루요.
네, 베이지하고 블루. 자, 요거 얘는 얼마예요?
25,000이요.
얘도 똑같이 25,000이에요. 네네. 써니님 블랙. 알겠습니다. 써니님은 블랙으로 접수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써니님 블랙으로 캡처. 네, 요거 블랙이 몇 번이었죠? 블랙으로 써니님.
블랙 1번이요.
아니요. 헷갈리시면 안 돼. 이거
아, 그러니까 그 여기 있는 재고 종이는 번호가 4번인데 그 주문 접수 번호 1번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거예요? 거기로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1, 2, 3, 4가 있고 또 여기도 1, 2, 3, 4가 있어서 그걸 겹치면 안 되니까요. 네.
그럼 얘를 1번으로 하실 거예요?
네네네.
네, 1번으로.
블랙 1번이고 그레이 2번이에요.
건우맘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신 거는, 아, 지연님. 네. 자, 우선 그거 처음 거 다시 지나간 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우맘님 블랙 1번, 써니님도 블랙 1번. 폭스는 번호로 갈게요. 1번입니다. 1번. 네네네. 자, 얘가 폭스입니다. 써니님도 접수를 해드리고요. 네네네. 자, 요거 지금 번호 1번으로 갈게요. 네, 그럼 저도 붙이는 게 낫겠죠.
아, 네네.
자, 요거 캡처 감사합니다. 건우맘님 블랙, 써니님도 블랙 접수해드렸어요. 25,000으로 갑니다.